고라니다, 고라니. 고라니가 여기 산다. 고라니가 날 쳐다보고 있는데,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에휴, 너무 가깝네. 이거 움직이면 저도 도망갈 거 아니야. 그냥 가는 척하면 제가 가만히 있을라나. 고라니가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장, 장초점 카메라를 지나가니까 역시 계속 밥을 먹긴 하네. 자, 그럼 잠시 하고 끄고 일단 한샷샷을 건져보자. 계속 경계하고 있는 고라니. 어이구, 어떡해. 너무 사람들이 와 가까이 와서. 내가 방해하지 않을 테니 계속 먹어라. 괜찮다. 저놈 왜 안 가고 저기 저러고 있지 하고 열심히 경계하고 있구나. 미안해. 괜찮아, 이 녀석아. 그래도 경계를 풀지를 않네. 에이, 사람 한 사람 더 오니까 쟤 도망갈라나 이제. 그래도 도망은 안 가네. 덤불 속으로 유유히 사라져버리네. 계속 갑시다. 고라니가 피곤하게 살고 있는 걸 확인했어요.